원이 있는데 어, 요 반원, 요 반원에 대한 요걸 지름이라고 하고요. 이 반원에 대한 반원에 대한 원주각은 음, 구십 도가 될 수밖에 없죠. 어, 반원에 대한 이게 지름이라고 했을 때 요 반원에 해당하는 것은 구십 도가 되겠죠. 요걸 보조선을 이렇게 한번 그어볼게요. 이렇게 그어보면 요 반원에 해당하는 원주각은 요거는 구십 도가 나옵니다. 자, 그러면 요거에 해당하는 원주각이 육십사니까 또 여기에 해당하는 여기도 육십사가 나오겠죠. 그래서 우리 x각은요, 구십에서 육십사를 빼주면 되겠네요. 육, 팔, 이십육이네요. 각 x는 이십육 도가 되겠습니다.